예비 고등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학생이 행복한 학교, 가장 열정적인 선생님들, 최고의 특성화고로 발돋움하고 있는 청주여상. 청주의 중심인 청주여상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행복씨앗 잡고 프로젝트는 성공적인 직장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조력하는 취업지원 교육 모델로 1단계 다양한 진로 탐색, 활발한 동아리 참여를 통한 의사소통 능력 신장, 포트폴리오 작성까지 가장 기본적인 소양을 처음부터 체계적으로 배워나갑니다. 2단계 취업 사고력 신장 단계에서는 독서 인증 및 경제상식 경시대회 등 교양 분야 개발, NCS 직무적성 실시, 취업 컨설팅 멘토링제와 이미지 메이킹을 통한 심화된 역량을 키우게 됩니다. 3단계 취업 전문성 신장 단계에서는 산업 현장 견학 및 체험, 분야별 자격증 획득을 통한 전문성 신장을 키워나가게 됩니다.
학교에서 취업 관련 많은 프로그램도 제공해 주시고 제가 방송반이랑 인터랙트 활동을 했는데 그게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많은 선생님들의 관심과 도움이 저에게 큰 도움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저에게 청주여상이란 힘들 때 뒤에서 이끌어주시는 엄마 같은 존재라고 생각해요.
학교에서 많은 도움을 얻었지만 그중 취업 심화반 활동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학원을 다니지 않아도 제가 원하는 취업처에 맞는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이런 도움 덕분에 제가 원하는 곳에 취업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저에게 청주여상이란 꿈의 갈피를 잡지 못한 저에게 꿈이라는 목적지로 인도해준 나침반 같은 존재입니다.
취업에 많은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들 덕분에 저의 꿈인 취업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학교 선생님들께서 많은 조언과 도움을 해주셔서 이런 부분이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청주여상은 미래가 없던 저에게 희망을 가져다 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요즘 앞으로 고등학교 선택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청주여상은 여러분들한테 취업이라는 꿈을 실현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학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다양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과 다양한 교육 활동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청주여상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꿈을 꼭 이뤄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청주여상에서 꼭 만납시다.
청주여상에서 실시하는 다양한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의 미래를 설계해보세요.
실무형 인재 양성을 하기 위한 다양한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금융 동아리, 회계 ERP 동아리, IT 동아리는 물론 생산, 인사, 재무, 마케팅 등 종합적 지식을 현장 경험을 통해 터득하는 창업 동아리까지. 학교 안의 카페, 직지 프레소, 우든펜, 인쇄, 캘리그라피 동아리인 직지 프레스, 청주 특성화고 유일의 관악부, 최고의 댄스 동아리 히어로, 흥이 많은 사물놀이, 그리고 밴드부, 쿠키 동아리 몬스터. 학생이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진로를 많이 고민하던 중에 은행원이라는 꿈을 안고 청주여상에 진학했더니 학교에서 제공해주는 프로그램들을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했던 게 취업의 비결인 것 같습니다.
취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는데 학교 선생님들이 많은 도움도 주시고 그래서 저희 적성도 찾게 되었고 그래서 청주여상에서 좋은 데 취업을 하게 돼서 정말 좋았습니다.
학교에서 많이 도움도 주시고 여러 동아리 활동이나 그런 학생회 활동도 하면서 성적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청주신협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요. 저에게 청주여상이란 갈피를 못 잡던 저에게 대단한 것을 건네준 약간 그런 로또 같은 존재라고 할까요? <laughs>
청주에서 특성화고의 최고 학교를 꼽으라면 주인공은 단연 청주여상입니다. 여러분이 와보시면 진짜 실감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매력적인 직업교육의 신화를 창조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청주여상에서 만나요.
NCS의 도입으로 인해 그에 맞춰 변화를 추구하고 있는 우리 학교는 경영회계과, 금융정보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충북 유일 4년 연속 지역인재 9급 공무원 합격생을 배출함은 물론 각종 공기업 및 대기업에 매년 취업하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실시하는 공무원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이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1대1 맞춤형 지도로 더욱더 공무원 능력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청주여상에 오셔서 공무원의 꿈을 이루세요.
청주여상 화이팅!
경영회계과 4학급, 금융정보과 4학급, 미래 청주 여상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학생이 행복한 학교, 청주 여상이 여러분을 책임지겠습니다.